조선시대에는 우리 고유의 지리학이 있었습니다. 백두대간, 여러분 백두대간 많이 아시죠? 근데 백두대간이 뭐냐 물으면 정확하게 그걸 표현해내는 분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자, 백두대간이 뭐냐? 내가 대관령 꼭대기에 서서 백두산을 바라보고 양팔을 벌렸을 때 오른손에 떨어지는 빗방울은 동해로 흘러갑니다. 왼손 손바닥에 떨어지는 빗방울은 서해로 흘러갑니다. 그러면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동해로 가는 빗방울과 서해로 가는 빗방울을 가르는 고개, 분수령입니다. 이 동해로 가는 물과 서해로 가는 물을 가르는 그 분수령을 점으로 연결하면 백두산에서부터 지리산까지 한 줄기로 연결이 됩니다. 중간에 잘리거나 물이 지나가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반도를 가장 크게 동해물과 서해물을 가르는 큰 분수령의 연결점이라 해서 이 큰 줄기라고 백두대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지도에는 백두대간과 장백정간 그리고 13정맥이 있습니다. 이 13정맥은 강의 유역을 정합니다. 그러니까 정맥의 이쪽에 떨어지느냐 저쪽에 떨어지느냐 빗방울의 위치에 따라서 강줄기가 달라지는 그 분수령을 정맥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clears throat> 그냥 산맥이라고 배우면 어떻냐라는 분도 있겠지만 이 지리라는 것은 우리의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생활이, 주민들의 생활이 쌓이고 쌓여서 오래 묵으면 이게 문화가 되고요. 그 문화는 산을 넘어서와 산을 안 넘는 지역이 서로 다릅니다. 우선 사투리가 달라집니다. 말이 달라지고 그다음에 음식이 달라집니다. 생산물도 다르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사람들의 풍습, 제사상에 올라오는 음식, 아이들의 놀이까지 달라집니다. 이 우리가 배운 산맥 지도는 우리 조상들의 생활과 문화와 풍습과 아무 관계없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지도일 뿐입니다. 우리 고유의 문화를 담는 지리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산경표라는 것입니다. 산경표라는 게 어느 지역의 산과 물줄기를 나타내고 그 지역의 특징과 어떤 여러 가지 지역의 특산물이나 그런 지형지세를 표현한 그 책을 산경표라고 합니다. 그 산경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로 나타낸 게 산경도지요. 그래서 한반도를 그릴 때 제일 먼저 백두대간을 그리고 그 다음에 13정맥을 그리고 그 다음에 13정맥에서 갈라지는 작은 지맥들을 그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미술 그릴 때의 그 <clears throat> 기본과 같습니다. 우리가 나무를 그릴 때 큰 줄기를 그리고 굵은 줄기를 그리고 그 다음에 작은 가지를 그리듯이 조선의 지도를 그린다면 백두대간을 그리고 13정맥을 그려야 그 다음에 모든 산줄기와 물줄기가 올바르게 자리 잡는 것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대간이라는 것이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의 그 생활과 밀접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이 대간을 기준으로 모든 말과 음식과 풍습과 그리고 문화가 달라집니다. 제가 오늘은 이 백두대간과 13정맥에 따라서 우리의 문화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회장님이 강의하신 내용에 보면 이 백두대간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냥 눈에 봤을 때 큰 산들, 굵직굵직한 산들을 백두대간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보면 될까요?
우리 일반인들이 이해할 때?
그 높다고 다 백두대간은 아니고요.
네.
어, 네.
예를 들면 백두산 아래쪽에
음,
네.
북한에는 2000m 넘는 산이 많습니다.
어, 네, 네.
네, 네.
예를 들면 북수백산, 운봉 다 2500m가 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북수백산의 동쪽, 서쪽, 남쪽, 북쪽에 어디에 비가 내려도 다 압록강으로 흘러갑니다.
어,
이건 대간이나 정맥에 들어가질 않죠.
아.
아, 네.
대간이란 것은 한반도의 동해로
음,
네.
가는 빗방울과 서해로 가는 빗방울을 가르는 것이 제일 큰 줄기입니다.
예. 네네네. 네.
낮아도.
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높은 건 봉, 낮은 건 령이라 그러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뭐 제, 치,
네.
음, 음.
치 이러는데 우리가 추풍령 다 아시죠?
한계령
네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추풍령 다
추풍령, 네네. 네,
알죠.
아실 겁니다.
네.
노래도 있잖아요.
그래서 높이가 234m예요.
어,
234m인데도 추풍령은 모르는 사람이 없는 이유가
네.
네네, 네.
거기는 지방과 지방을 바꾸는 거예요. 이 산을 넘어가면 완전히 다른 지방이에요.
음, 경계가 되는구나.
그죠. 경계선이 되는.
영남 지방과 기호지방이 되는 거고,
네. 네.
어,
문경새재 다 아시잖아요.
네네.
음,
심지어 저
네.
진도.
진도 아리랑에도 문경새재는 몇 구배냐, 구부야 구부구부 눈물이 난다, 이런 문경새재가 진도에서도 노래에 들어갑니다.
어, 어, 네, 네네,
네.
네네.
그 이유는 거기 642m밖에 안 되는데 영남의 선비가 한양의 과거 보러 가려면 반드시 넘어야 하는 데가 추풍령 아니면
어,
아,
문경새재.
아,
네.
한양에서 장사하러 뭐 대구나
네.
어,
네네.
부산을 간다 하면 반드시 거기를 넘어야 됩니다.
어, 음,
근데 문경이라 이름 자체가
네.
음, 음, 네, 네.
좀 특이합니다. 들을문 경사경.
네.
경사설은 소식을 듣는 곳이에요.
아, 과거.
그 고개 때문에 생긴 겁니다.
네.
어,
김진사 댁 아들이 한양에 가서 과거를 봤는데 이번에
네.
음,
급제했다더라.
네.
이 소문이 들려오는, 경사설은 소문이 들려오는 좋은 곳.
어, 음,
그
그래요.
음,
다음에 뭐 이번에 어느 마을에 누구 장사치가
네.
어,
뭘 떼갖고 어물을 떼갖고 갔는데 대박 났대더라.
어, 어,
이 경사설은 소식을 듣는 곳이라 이름 자체가 문경입니다.
그래서 문경이군요.
어, 아,
예, 소식 듣는 곳입니다. 제목이.
이런 얘기 너무 재밌어요.
야, 저기 우리 회장님이 확실히 산에 대해서 얘기할 땐 눈이 반짝반짝하고
네.
네.
그냥 <laughs> 혈기가 아주 밝아지셔서 좋습니다.
서울에도 있죠.
네네.
서울은 어딘가요?
음.
미아리고개 넘으면 길한 소리를 듣는 곳, 길음동이 있습니다.
네.
기름역, 아, 압니다, 압니다.
네.
미아리고개 넘어서 길음동, 예,
네네.
기름동.
네네.
길한 소리가 들리는 곳.
네.
똑같습니다. 문경과 똑같은
아, 기름. 제가 그 4호선 코스를 타고
그런
네,
다니거든요.
이야기들이.
그래서 기름역을, 어,
예, 지명 자체가 그런 좋은 고개 너머에 좋은 소식이 들리는 겁니다.
음.
근데 고개라는 것이 이쪽과 이쪽을 가르는 것이기 때문에
음,
네.
음,
쉽게 넘어가기가
음.
아,
아니거든요. 쉽게 넘어갈 곳이 아니라 좀 어렵게.
네.
그러니까 높이와 상관없이 의미를 주거나 경계가 될 때는
네, 예,
네네네.
우리들이 많이 안다 이 말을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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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네요.
이해가 되고요.
네.
좀 이쯤에서 좀 심도 있는 질문 하나 좀 올리겠습니다.
네,
아, 보통 우리 뭐 아까 지리 교과서 얘기도 하셨는데 제가 듣기로는 공부하기로는 우리 일제시대 때 일본이 우리나라의 전기를 끊기 위해서 어떤 유명한 산이나 어떤 유명한 장소에 뭔가 왜 그, 내 쇠말뚝을
네, 네, 네. 쇠말뚝.
네, 네.
받거나 이런 행동을 했다고 많이 들었거든요.
그걸 끊어놓는다고.
네,
그런 근거라고 해야 될까요? 전문적으로 산을 타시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했을 때 그게 정말 일리가 있거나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너무 상징적인 부분이다라고 보시는지 저는 네네.
네. 아, 저는 그걸 사실이라고 봅니다.
어, 네.
음.
아, 우선 우리가 산맥이라고 배운 그 자체가
네네네.
네.
음,
일본이 조선을 수탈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동경대 그 지리학자인 고토 분지로라는 학자를
아, 어,
네.
1900년에 조선에 보냅니다.
음,
네.
그리고 또 1902년에 또 보냅니다.
음, 어,
네.
그래서 2년에 걸쳐서 약 14개월간 조선의 지형을 조사해가지고,
어,
네네.
어,
이거는 우리 조선의 지리학은 산줄기와 물줄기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지질 조사를 하는 겁니다.
음, 어,
그래서 조선에 어떤 지형이 있고
어,
어,
어디에 가면 철광석이
뭐가 있고,
뭐가 있다.
난다든가
네네네.
네네네, 네.
석탄이 난다든가 이런 지질 조사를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지질 구조에 입각한 지리학을 새로 만듭니다. 이 고토 분지로라는 학자가 1902년에 동경대로 돌아가서
어, 네.
네.
동경대학 논문집에다가 조선의 산악론이라는 논문을 씁니다.
어, 어,
그리고 야스 쇼에이라는 학자가 그 논문을 받아가지고 조선의 지리라는 책을 동경에서 발행합니다.
음,
네.
어, 네.
근데 1910년 한일합방이 되고 그 다음에 11년에 총독이 조선 교육령을 반포하는데 거기에
네네. 네네.
네.
보면 지리가 우리 고종 황제가 만든 망국지지나 뭐 이런 지리 서적들이 다 배제되고
음, 음, 음.
네.
아,
일본인이 만든 조선의 지리가
아, 그게
지리책을.
들어와서 우리 지도가 된 겁니다.
들어와서. 아,
아,
그래서 산맥과 우리 고유의 지도가 다른 거죠.
그렇군요.
아.
아, 그래서,
그럼 그런 중요한 장소를 그 파견된 분이
네.
네.
어떻게 보면 급소 지역을 알아가지고 그 쇠말뚝을
음.
네.
박았다는 건가요?
네. 그
음.
네네.
산을 잘라가지고
네.
음,
고개를 만들면서
네네.
어,
우선 그 길을 끊어 놓는다.
어,
이런 것도
전기 같은
네.
전기를 끊는다는 것도 있고 또 실제로 쇠말뚝은 전혀 우리 그 일반인 등산로나 이런 거 상관없이 일반인이 다니는 곳이 아닌
거, 네네. 어,
네네.
곳에 쇠말뚝이 몇 메다 깊이로 바위에 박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예, 예. 어, 어,
그 많이 TV 방송에도 많이 그 파내는 게 많이 나왔죠.
네네, 뉴스에서 봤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일본인들이 또 자행한 게 또 이름 바꾸기입니다. 이름 바꾸기.
음.
아, 아, 네.
지명을 아예 바꿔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으뜸산이 마리산입니다.
네.
마리산.
말.
마리산. 음.
강화도의 마니산이라고 아시죠?
아, 강화도는 압니다.
아,
본래 머리입니다. 머리산.
머리산.
머리산,
아, 으뜸,
머리산.
으뜸산인데
어, 네.
우두머리.
거기 신라 때부터, 아니, 단군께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던
아, 음, 음,
네.
그 곳이거든요.
네, 마리산이?
네네.
그런데 그래서 으뜸산입니다.
어, 네.
네네.
네네.
네.
머리산인데 머리가 마리로 됐는데
네.
아, 바꿨구나.
이것을 마니산이라고 이름을 바꿔버렸죠.
바꿔놨군요.
그 우리가 지금도 마니산에서 그 참성단이 있죠.
음, 네네네.
네.
신라 때도 고려 때도 임금이 직접 와가지고 하늘에 제사를 올리던 곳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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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라면 이제 옥황상제인데
네.
네.
우리 전국체전 할 때 채화할 때 칠선녀가 나오죠.
음, 맞아요.
음,
거기서 채화하죠.
칠선녀가 바로 옥황상제의 일곱 딸입니다.
어.
네.
이 칠선이라는 말은 우리나라에 딱 세 군데가
아, 네. 음,
음,
네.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네.
네.
그 강화도 마리산 칠선녀와
네, 네네. 네.
어.
그 다음에 지리산에 가면 칠선계곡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그 다음에 제주도 가면 천재연 폭포라고
들었습니다.
어,
있어요.
음.
네.
천재가 바로 옥황상제고 거기에 칠선녀가
유명하죠. 네.
아,
있습니다. 이 세 군데에 옥황상제와
아, 이 세 군데. 네.
어.
칠선녀의 그 역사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야,
이름으로 남아
아, 네.
어.
있습니다.
지리교과서에 대한 이야기를 아까 강연 때 얼핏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물론 학교 다닐 때 지리를 배웠던 이제 학생 중에 한 명인데 저는 어디가 잘못됐는지를 아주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이미 그걸 배우고 입시까지 <laughs> 치렀던 사람으로서 또 제가 만약에 대학을 지리학과 갔다면 조금 더 아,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된 거구나 이해했을 텐데 아까 계속 강조하신 게 우리나라 지리교과서가 잘못됐다라는 점을 얘기하시는데 좀 구체적으로 어디가 어떻게 잘못됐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바꿔야 된다라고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회장님?
우리나라 산의 모습을
네네.
네.
네네.
우리 눈에 보이는 그대로 그리고 물줄기를 보이는 그대로 담은 게 조선시대의 지도입니다.
음, 음, 네.
네.
오히려 해방 이후의 지도보다.
어, 어,
실제와 같은.
일제 때 산맥 개념으로
네.
네네.
서양 지리학을 도입해서 지질구조에 입각한 지도를 만든 게 우리 지도를 현실과 다르게, 현재의 지리와 다르게 만든
어, 음,
네.
원인,
왜곡했다는 뜻일까요?
네, 네.
예, 많이 왜곡됐습니다.
어,
실제 우리의 모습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맥이 강을 건너가는 그런 건 있을 수가 없거든요.
아, 아, 그런 한강에 산이 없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강 속엔 산이 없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마천령 산맥이 제일 위에 있는데 백두산에서부터
네. 네.
네,
보통 태백산맥이면 태백산이 중심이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마천령 산맥에는 백두산이 중심이라 해야 백두산맥이 돼야 되는데 왜 이름도 모르는 생소한 마천령이란 낮은 고개를
어, 아,
어.
아, 어.
넣느냐.
음.
일본인들이 백두산이라는 이름을 싫어하거든요.
아, 그 또 한국의 정기 때문에 그럴 수,
그리고 마천령 산맥이 그대로 남쪽으로 달려가지고
음, 음,
네.
바닷속으로 이어져서 울릉도까지 연결이 된다.
아.
음, 음,
무슨 바닷속에 산맥이 달리고 울릉도가 무슨 산맥에 들어갑니까?
음.
이런 좀,
네, 음,
음.
아까 한강과 섬진강이 뭐 우리는 또 금강도.
음, 음,
우리 차령산맥에 보면 그 차령산맥도 금강을 건너거든.
음. 네.
네,
남한강을 건너고 금강을 건너고.
음,
네.
이게 산맥이 강을 건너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산맥이란 개념 자체가 우리 한반도 지형에는 좀 안 맞는 개념입니다.
음, 안 맞는 거가 적용이 돼 있다 이 말이구나.
예, 그게 지금 우리 지리를, 그리고
음.
아, 예.
그걸로 배운 분들이 다 이제 지리 교과서를 만들고 지리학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아, 아,
네.
그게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의 산맥 지도와
어, 네,
네.
국립지리원, 국토연구원이 만든 지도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음,
어.
어,
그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명확하게 나옵니다.
아.
음.